이번 간증을 하게 된 고3 김동혁입니다. 저는 오늘 짧은 설교를 준비하였는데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하루 일과 끝나고 불을 끄고 이제 방원들이나 가족들끼리 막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막 그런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잠을 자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방에 들어와서 불을 킨다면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것 같나요?
짜증나요.
저는 일단 짜증나고 싫기도 하겠지만 일단 불이 켜졌으면은 빛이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어둠에 익숙해져 있었으니까 이제 빛을 보면은 눈이 아프기 때문에 이제 이불을 뒤집어 쓰거나 막 눈을 감고 뭐 얼굴을 베개에 파묻힌다든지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빛을 보지 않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일이 마치 빛을 보면 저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처럼 저희가 갑자기 누가 하나님을 소개해주고 그렇게 되면은 빛을 보게 되고 그래서 그거를 피하려고 포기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선지자의 이런 책망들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싫어하였고, 요나도 원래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이렇게 너는 거기에서 전도를 하라 했는데 요나는 그걸 피하고 다시스로 이렇게 가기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거절하는 경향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저희 또한 이렇게 어둠 속에 살고 있는데 누군가가 이제 말씀 읽자고 신앙 동아리에 가자, 교회 가자, 기도해보자 이렇게 딱 말해도 저희는 막 오늘은 좀 일이 있어서 못할 것 같네요. 아, 저는 그런 거 잘 안 맞아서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변명을 하면서 피하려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질문 하나 하겠는데 그 누군가 불을 켰는데 그거를 빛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또 어떻게 될 것 같나요?
편해요.
네. 빛에 익숙해져가지고 저희는 그 빛을 계속 봐도 눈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되고 빛을 계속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저희도 이렇게 어둠 속에 빠져서 타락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다가도 그 빛이 딱 누군가가 전해주었을 때 이 빛을 피하지 않고 계속 마주하고 그것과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한다면은 저희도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분들과 성도님들도 빛을 받고 거부해가지고 빛을 보면은 항상 눈이 아프고 그런 게 아니라 그것들을 계속 받아들이면서 익숙해져가지고 항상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말씀 하나 읽고 마치겠습니다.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요한 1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부족한 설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